면역력은 감기 한 번 안 걸리는 무적이 아니라 바이러스나 스트레스 같은 흔들림이 와도 회복이 빠르고 컨디션이 안정적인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면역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 TOP5를 소개하고 실제로 어떻게 식단에 넣으면 좋은지까지 현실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이 면역 음식으로 자주 언급되는 이유는 알리신 성분과 항균 관련 특성 때문인데요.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입니다. 통마늘을 억지로 먹기보다 국이나 볶음 요리에 12쪽만 넣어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생마늘이 속을 자극하는 분들은 익혀 먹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두 번째, 생강입니다. 환절기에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목이 칼칼할 때 생강차를 찾는 이유가 있죠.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느낌을 주고 일부 사람에게는 코막힘이나 목 불편감 관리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생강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우려서 마시고 꿀을 약간 더하면 마시기 쉬워집니다. 단, 위가 약한 분들은 처음에 진하게 마시지 말고 연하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발효식품입니다. 요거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은 장 건강과 연결해서 이야기하기 좋아요. 장내 환경은 면역 기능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들이 많고 실제로 컨디션이 자주 무너지는 분들 중에 장이 예민한 경우도 꽤 있습니다. 요거트를 고를 땐 당이 낮은 플레인, 김치는 나트륨을 고려해 적당량, 된장은 국으로 끓여서 먹는 방식이 무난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자주 조금씩입니다. 네 번째, 버섯입니다. 버섯은 면역 관련 성분으로 자주 언급되는 베타글루칸이 들어있다고 알려져 있고 무엇보다 매일 먹기 쉬운 식재료라는 장점이 있어요. 표고는 향이 좋고 새송이는 식감이 좋아서 조리법이 다양합니다. 볶음으로 반찬처럼 국으로 한 끼에 자연스럽게 넣을 수 있어요. 식단 관리 중이라면 칼로리 부담이 낮고 포만감이 좋아서 특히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고 이는 염증 반응과 관련해 자주 언급됩니다. 면역은 결국 균형인데 과도한 염증 반응이 이어지면 컨디션이 쉽게 무너질 수 있죠. 생선은 일주일에 2회 정도만 챙겨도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바쁘다면 구이, 에어프라이어 혹은 샐러드에 연어를 올리는 방식이 현실적입니다. 여기서 현실적인 식단 조합도 제안해 볼게요. 아침은 플레인 요거트에 견과류, 점심은 버섯이 들어간 국이나 반찬, 저녁은 고등어 구이와 채소, 중간에 생강차 한 잔. 마늘은 요리할 때 조금씩 넣어 자연스럽게 챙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부담 없이 꾸준히 이어가기 쉬워요. 다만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어요. 음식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면역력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요소는 수면 부족과 과도한 스트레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한 음식을 챙기되 수면 시간을 조금만 더 확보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활동량도 살짝 늘리면 체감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